왕국 이름은 이제 고급스러워야지 멋있다고 생각해서 애쉬탈렌 왕국이라고 했는데요.
예.
있어 보이는데 애쉬탈렌.
나프탈렌 왕국 멋있다.
애쉬탈렌이라니까요.
에스탈렌 한국의
애쉬탈렌이라고.
자, 제가 이번에 꿈틀 왕국을 팔러 나왔는데요. 개구리한테 도망치고 있을 때 뒤에서 힘내라.
힘내라.
아니, 힘내라.
힘내라 한마디에 엄청난 의미가 담겨져 있네요.
그렇죠. 힐러 같은 존재라 보면 되죠.
좋네요. 와플이 계속해서 탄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모든 사람들이 다들 와플 컷을 합니다.
와플 컷! 야.
호플구.
자, 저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사실 사냥꾼은 붕어 사냥꾼이 맞았고요. 하지만 호수관리자 진의 설득으로 붕어를 풀어줘야 더 이상 그 사냥꾼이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붕어빵 마을에 평화가 찾아오기 위해서는 연못에 있는 붕어신들을 풀어줘야.
형 스토리 이해를 아예 못했어요.
사실 저도 지금 하면서 계속 바뀌고 있어요.
남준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봐봐. 데뷔 첫 때 남준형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와.
사기네. 어, 사기야.
정화가 되는구나.
네, 그렇죠. 충족이.
참으로 고독했죠.
슈가를 망했네요. 고독하고만.
다시 해피엔딩으로 왔습니다.
어.
아까 어떻게? 그러니까 꿈을 시, 꿈을
보시다시피 행복해졌습니다.
좋아, 슈국, 슈국.
슈갈.
다시는 케이지였으면 보셔야 돼요. 전정국입니다. 전정국으로 오세요.
자, 혹시 뭐의 약자인가요?
전 정.
우리
쿠키런 킹덤에서 만나요.